여러분 안녕하세요, 농촌브라더입니다. 아침에는 살 얼음이 얼더니 햇빛이 굉장히 따뜻합니다. 물론 바람은 조금 춥기 때문에 이런 기온차가 심할 때 감기 조심하시고요. 기존에 나리온에서 무선 충전 예초기를 협찬 받아가지고 제가 쓰면서 협찬을 했었는데 이번에 나리온에서 8인치 체인톱에 또 협찬이 들어왔습니다. 저는 농부이기 때문에 제가 느끼는 그대로의 리뷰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농부의 입장에서 사용했을 때의 그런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영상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봉에 앞서서 지금은 이 기계톱 같은 경우는 전문적으로 정말 나무를 하거나 작업을 해야 할 때 쓰이는 거고, 나리온 8인치 체인톱 같은 경우는 제가 이게 있는데 왜 받았냐, 저는 이 지금 보시다시피 주택에 살고 있고 간단간단한 나무들을 자를 때가 있는데 그 용도로 되게 적합하겠다, 한번 써봐야겠다, 밭에 걸리적거리는 잣나무들 칠 때도 좋겠는데 그런 마음이 들어서 협찬이 들어왔을 때 오케이 했습니다. 이 8인치 체인톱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박스가 하나 있네요. 박스를 열었더니 작은 박스가 하나 들어있고, 자, 큰 박스가 하나 들어 있습니다. 큰 박스를 열어보면, 자, 어디 갈 때 간단간단한 작업할 때 딱 넣어놓고 다니기 좋은 케이스가 딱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모든 공구는 이 박스가 있겠지만 말이죠. 공구 박스 안에는 체인톱이 여유분으로 두 개가 있고요. 생각보다 안 큰데요? 그죠? 오, 낱낱하니 좋습니다. 3A짜리 배터리가 하나 들어있고요. 충전기, 이거는 오일통인 것 같습니다. 날을 갈아주는 하나 들어있고요. 너 작고 귀엽다 굉장히. 이 작은 거의 힘이 어떨지 또 궁금하기도 합니다. 작은 박스에는 품질 보증서가 있습니다. 본체를 구입하고부터 1년간은 AS를 할 수 있는 이 품질 보증서가 들어 있습니다. 보안경, 팔토시가 좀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나리온 장갑. 제가 봤을 때 이게 뭘까 생각했는데 이 빈 오일만 보내지 않으셨을 거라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거는 오일일 것 같습니다. 샴푸가 하나 왔네요. 여러분들 이게 오일입니다. 이거를 여기에 넣어서 사용하는 건데 굳이 앞에 주입하는 데가 비슷하니까 굳이 이거를 멀리 가져가서 작업할 수 있는 정도는 아니죠. 그래서 이거를 들고 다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체인톱이 굉장히 아담하니 귀엽습니다. 지금 보시면 체인톱, 보안경, 팔토시, 장갑, 배터리 하나, 충전기, 체인톱 여유분 2개, 그리고 오일 1병. 지금 여기 보이는 세트가 12만 8천원입니다. 12만 8천원에 이 세트의 구성품을 받아보실 수 있고요. 지금 여기 보이는 기계톱, 이거 같은 경우는 오일, 기름, 체인 장력 조절하는 거, 도라이바 돌리는 연장, 한 번 움직일 때 여러 가지에 챙겨야 될 게 많습니다. 톱날만 놓고 봤을 때도 차이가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용을 해서 장점과 단점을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은 게 얼마나 힘이 좋을까 싶지만 작다고 또 무시하면 안 되겠죠. 제품의 간단한 소개를 하자면, 체인톱이 한 번씩 이렇게 느슨해질 때 이거 같은 경우는 연장이 있어야 되고, 하지만 이거는 장력 조절하는 게 이렇게 따로 있네요. 체인이 느슨해졌을 때는 이거를 돌려주면은 짱짱하게 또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면 나리온 체인 오일을 여기에다가 넣어서 여기로 눌러 가지고 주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전문적인 사용 방법 용어 같은 경우는 나리온 8인치 체인톱을 검색하시면 또 이거에 대한 리뷰가 쫙 또 있을 겁니다. 그거를 좀 참고하시면 또 세부적인 내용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직접 사용하고 사용 후기를 제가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배터리를 보시면 3A짜리인데 이거는 4A짜리 배터리입니다. 제가 나리온 무선 충전 예초기를 협찬 받아 가지고 따로 이거는 충전해 놓고 지금 받은 거에는 충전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충전을 해놨습니다. 나리온 무선 충전 예초기에 쓰이는 이 배터리를 나리온 8인치 체인톱에도 호환이 된다고 하는데 제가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호환이 되네. 잘 장착이 되죠. 팔토시 장착. 그럼 또 사용을 해봐야겠죠. 또 이것저것 잘라보면서 이 나리온 8인치 체인톱의 성능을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laughs> 자, 여러분들 여기는 어디냐? 양파도 심어놓고 또 이런 감나무들이 지금 밭으로 많이 넘어와 있죠. 그리고 제가 고사리를 끊었던 저희 산입니다. 전지를 하고 싶어도 할 수 없었는데 이 나리온에서 체인톱을 그러면 써먹어 봐야겠죠. 쭉 짜서 넣어주면 됩니다. 아, 이 작은 거의 위력이 정말 있을까? 잘 될까?
이 안전 카바 이렇게 바로 누르면 안 됩니다. 항상 보면은 나리온 예초기도 그렇고 이 안전에 되게 유의해서 섬세한 부분에 신경을 썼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거의 단점이 될 수 있는 이유는 전문가처럼 쓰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는 이런 게 조금 어떻게 보면 귀찮다, 아니면 굳이 이걸 눌러 가지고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의 불편함을 느낄 수 있겠지만 세심한 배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배터리 장착, 기름칠을 한번 해주고요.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안전 버튼, 와따 뭐 소리 웅장하네요. 이걸 누르고 당겨야 돌아가고 배터리의 표시가 이렇게 또 있습니다. 아, 그러면 한번 잘라 볼까요? 나리온 장갑도 껴주고. 아, 이런 리뷰 하는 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 나름 재밌어요. 여러분, 이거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와우, 여러분 방금 보셨나요? 이거 지금 생나무거든요. <laughs> 와, 야, 너 뭐야? 생각했던 거 상상 이상이잖아. 여러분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이거 두께가 좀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한 손으로도 간단하게 작업이 되는데 보여드릴게요. 와, 여러분 절단면 보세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뭔데 너? 뭐야 이거? 여러분, 저는 솔직히 기대 안 했는데 <laughs> 우와, 진짜 잘 잘리네요. 여러분들, 저 솔직하게 아, 이게 뭐 전동 배터리가 얼마나 힘이 좋고 잘리겠어, 솔직히 이랬거든요, 마음은. 와, 이거 뭐야 근데 이거 미쳤다 너. 여러분, 지금 이거 크기가 500짜리 생수병이거든요. 두께가 적진 않죠. 이 기름칠 좀 한 번씩 해주고 오일을 따로 늘어줄 필요 없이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뭔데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여러분, 이거 지금 생나무. <laughs> 야, 여러분, 정말 이 작은 게 이 정도라고? 와, 12만 8천원? 와, 하나쯤 있어도 될 것 같은데요, 농촌에서.
뭐야, 정말 제가 생각했던 상상 이상입니다. 와, 나리온 8인치 체인톱, 정말 이 작은 거 하나의 힘이 굉장히 놀랍습니다. 여러분, 이거 생나무거든요? 장난 아니죠? 이런 거 진짜 뭐야? 뭔데? 박하상에 걸리면 안 되니까 좀 쪼사 놓고 가겠습니다. 뭐야? 뭔데? 뭐야? 아, 너무 스무스한 거 아니냐 너? 여러분 <laughs> 미쳤다 이거. 중간에 힘이 딸려 가지고 멈추고 그러진 않습니다. 배터리를 보시면 94%, 지금 나무 굉장히 좀 많이 잘랐죠. 보통 충전 배터리가 저 정도 힘을 쓰면 뭐 얼마나 가겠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와, 배터리가 아직도 거의 안 닳았습니다 여러분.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참나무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참나무가 나무 중에서는 강하죠. 여러분들 아무 산에나 가서 막 나무 자르면 안 됩니다. 저희 산이기 때문에 가능하죠. 이 앞에 보이는 생나무가 제 다리보다 허벅지보다 두껍습니다. 이런 생나무 한번 잘라볼게요. 브라보! 여러분, 지렸습니다. 지렸어. 아, 놀랍다. 제가 이 밑에를 저쪽으로 넘기기 위해서 한번 잘랐고 위에를 지금 잘랐는데 힘이 전혀 안 딸렸습니다 여러분. 이거 지금 생나무거든요. 지금 작은 나무는 아니죠. 뭐야 이거 진짜.
이 나리온 충전 여촉이 <laughs> 진짜 미쳤습니다. 지금 배터리가 89%, 감나무부터 지금 생참나무까지 잘라봤는데 이거 가지고 집으로 가겠습니다. 어이구 씨. 저는 현직 농부인 거 아시죠? 정말 솔직한 리뷰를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불편한 점과 이거의 단점을 찾아보려고 했으나 제가 못 찾았습니다. 진짜 찾아가지고 뭐가 안 좋다 이 얘기를 하고 싶지만 이 나리온 8인치 체인톱은 진짜 잘 나왔네요. 제가 기계톱을 사용하면은 기름도 잘 떨어지고 오일도 보충해줘야 되고 해야 될 게 많습니다. 하지만 이건 배터리로 쓴다는 점과 오일을 따로 챙길 필요도 없고 기름을 따로 막 챙겨서 다닐 필요도 없이 그냥 이거 하나 배터리에 오일만 채워가지고 제가 작업을 지금 꽤 많이 했거든요. 그래도 오래 쓰는 편입니다. 지금 이거 갖고 다니다가 이 체인이 느슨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랬을 때 연장이 있어야 이 조이고 풀르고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늘렸다 풀렸다 하는 게 여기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 가격에 고가의 제품에 있는 성능이 12만 8천원에 나리온 8인치 체인톱에도 있습니다. 와, 이렇게 해가지고 남는 게 있으니까 뭐 이렇게 하겠죠. 쓰는 소비자도 좋고 판매하는 나리온 제품도 좋고. 아, 진짜 좋다. 여러분, 제가 이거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제가 그냥 대고만 있어 볼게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지금 썼을 때 배터리가 지금 79%거든요. 이거는 지금 나리온 예초기 배터리인데 본 배터리가 이제 충전이 다 됐을 것 같으니까 제가 본 배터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래 세트에 3A짜리 배터리 100%입니다. 진짜 이 생나무가 이렇게 잘려 나간다고? 기름 좀 도포하고. 지금 이 두께가 뭐 그렇게 작진 않습니다. 여러분들, 시골에서 이 팔레트를 자주 뽀개게 되는데 이 팔레트 뽀갤 때도 이 체인톱이 굉장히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와, 이거 진짜 이 마른 팔레트 같은 경우는 더 잘 잘리네요. 그냥 뭐 대면 나가버리네. 여러분, 장난 아닌데요? 정말 가성비의 끝판왕인 것 같습니다. 나리온 무선 충전 예초기 같은 경우도 단점을 좀 많이 잡아냈는데 이 8인치 체인톱 같은 경우는 제가 잡아낼 수가 없네요. 여러분들, 이 기계톱 같은 경우는 그만큼 가격이 나가기 때문에 그만한 구실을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이거를 초보자에게 야, 나무 좀 잘라봐 해가지고 이거 주면 자를 수 있는 사람 없습니다. 하지만 이거 주면서 그냥 이거 한번 잘라봐 하면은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초보자에게도 유용하게 쓰이고 이런 시골의 주택에서도 충분히 초보자가 쓸 수 있는 제품인 거는 확실합니다.
이 나리온 무선 충전 예초기 제가 정말 사용을 해보니까 기계톱이 있어도 저는 웬만하면 이걸로 할 것 같아요. 정말 산에 나무를 많이 베러 가야 된다고 하면은 기계톱을 쓰는 게 맞지만 그 외에는 나리온 8인치 체인톱을 가지고 다니면서 쓸 것 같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추천을 제가 해드리고 싶은 제품인 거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 나리온에서 제공하는 무선 충전 예초기도 리뷰를 했었는데 8인치 체인톱까지 할 수 있게 또 기회를 주셔서 나리온 관계자분들께 감사함을 한 번 더 표하고요. 이 체인톱 리뷰를 할 수 있어서 또 좋은 시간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이 해온 김에 자르긴 잘라야지. 아, 이렇게 잘린다고? 진짜 여러분 기가 막힙니다. 와, 생각했던 거 상상 이상이네요 진짜. 누구나 쉽게 나무를 자를 수 있는 나리온 8인치 체인톱. 톱밥이 내리네요 농촌브라더 채널. 아, 미쳤나봐. 농촌브라더 항상 농사의 진심, 농촌의 진심. 최종적으로 나리온 8인치 체인톱은 최고다. 믿고 구매할 수 있다. 그리고 가장 좋은 게 이 세트의 구성품이 12만 8천원, 거기에 체인톱 2개 서비스, 이것까지 3개. 이 메이저급 장력 조절하는, 다른 연장이 필요 없이 돌리는 걸로 체인의 장력을 조절하고, 이 카바를 빼면 체인을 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일을 직접 치지 않고 여기다 넣어서 뽁뽁뽁. 이런 거 하나쯤 있으면 농촌에 큰 도움이 또 될 것 같습니다. 농촌브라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나리온 8인치 체인톱은 진짜 대박이다.